룰루랄라라. 언니 저거 저거 봐.
안녕하세요, 쮸안입니다.
주스 자판기다.
애들이 아주 잘 가고 있군요.
가보자.
흠, 근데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분위기인데.
언니 언니 난 무언가가 먹고 싶어. 흠, 그렇단 말이지.
음, 내가 동전을 준 적이 없는데.
내가 숨겨둔 비상금을 써먹겠어.
설마 동전이 있지 않겠죠, 여러분?
통전이 여기 중간쯤에 보면 있을 텐데.
어, 자, 어, 있네.
짠! 어, 나의 동전.
잠깐만, 제 동전 어디서 얻은 거야?
자, 그럼 동전을 너한테 한 개 줄 테니까 딱 한 개만 골라.
아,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사이좋게 나눠 먹네요.
응, 고마워 언니. 이히히, 난 뭘 먹을까?
난
아까 화장실에 갔다 올게. 알겠도. 흠, 여러분, 뭐를 먹을까요? 아차차, 나 지금 방송 안 찍고 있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쮸안이 언니가 하도 방송을 찍어대서 깜빡했잖아.
내가 방송을 많이 찍지도 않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참.
띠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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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노랫소리가 나요. 음, 무엇을 먹을까? <laughs> 화장실 갔다 왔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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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어, 무슨 맛을 먹을까? I don't know. 음, 나는 오렌지 주스. 얍. 어. 언니 주스 자판기가 움직여. 오렌지 주스. 얍. 얍. 어, 오렌지 주스 두 개가 나왔어.
오, 보너스가 나왔네요.
보너스다.
오, 신기한 경험이겠어요.
이거 왜 이렇게 안 끊어져?
제발 날뛰지만 않으면 좋으련만.
이...
음, 제발 날뛰지 마라, 핑크야.
보너스가 나왔네. 야삐리 야삐루. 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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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너스.
아, 날뛰지 말라고 했는데 제발 조용히 있어. 다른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
너 날 내팽개치고 뭐 하는 거야?
일부러 싸우지 마. 설마 애들이 싸우진 않겠죠?
미안해. 언니 그래도 우리가 보너스를 얻었잖아.
보너스가 나왔는데 기분 좋게 끝내야지.
여기 선물이야. 던지다니 언니한테 그러면 되겠어?
핑크는 제발 날뛰지 마. 다른 사람들이 쳐다보잖아.
냐. 음, 음, 어쨌든 우리는 보너스를 얻었습니다.
드디어 할머니를 만났네.
할머니! 아이고 우리 손...
그럼 이제 안심이 되었어요.
여들?
그러면은 이제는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손녀? 너, 너 여자야? 나 여잔데! 너무 남자처럼 생겨서 착각했지 뭐냐. 넌 여자지? 네, 저는 여자예요. 오, 그래? 아주 잘했어 우리 애기들. 할미가 밥 줄까? 아니요, 할머니 괜찮아요.
아니요, 할머니 배불러요.
그래, 그래. 그러면 오늘 자고 갈 거지? 네, 네.
예!
오늘 자고 가려고 오렌지 주스도 보너스를 얻어가면서 왔어요. 어, 그래, 그래. 오렌지 주스를, 잠깐, 오렌지 주스를 보너스로 얻어? 뭐 어쨌든 우리 자자꾸나. 힝, 싫은데. 자, 나는 옷을 벗었고 이제 핑크도 벗어야 되는데. 짠, 나도 벗었지롱. 하하하하. 얘들아 이제 자자.
네. 잠깐만! 너가 왜 할머니 옆이야?
What the?
당연히 내가 아기니까 할머니 옆에서 자야지. 아니거든! 아니거든! 이... 이렇게 자면 되잖아. 너희들은 내 양옆에 누워서 자면 되지 뭐. 빨리 자자꾸나 얘들아.
애들이 잠들었어요. 그럼 저는 이제 카메라를 끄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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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안녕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핑이 시리즈는 앞으로도 많이, 아주 많이 나올 테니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요. 그럼 모두 안녕!